네, 안녕하세요. 오렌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찍었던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이 편에 이어서 삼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또 찍다가 또 방송상의 문제로 또 지워졌어요. 그리고 거기, 거기서, 그, 거기서 바로 동굴을 찾았죠. 물론 지금 밤이 됐고요. 제가 밖에 미리 밤입니다. 아, 배고프다. 아, 배고픈데. 맞죠? 동굴 있죠? 아, 이을 수도 없고. 오, 이런 동굴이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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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아니, 스켈 있었어요. 아, 저기 철 있는데? 아, 아, 어떻게 잡지? 나도 활이, 활이. 무서워요. 저기 좀비도 있고. 여기, 이, 밑에, 여기 스켈레톤 있어. 아, 저기, 철! 아, 진짜 어떻게 하지? 어휴. 어, 무서워. 어휴. 아, 진짜 내가 지금 또, 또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어휴. 아, 그냥 여기서 다시 파죠. 아. 지금이 좌표가 육십육. 아, 동굴, 요놈의 동굴. 아, 아, 어떻게 해야 돼? 아, 저 캐고 싶은데. 아, 아, 어떻게 하냐. 저 몬, 지금 나보고 싸우라고 하는 거죠. 어디나 싸워봐. 내가 왕년엔 말이야. 오. 오, 씨, 깜짝아. 올라오지, 올라와 보던가.
헤헤 올라오승 올라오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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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넌 여기 절대 올라올 수 없어. 아, 이거 스케일 또 진짜 어디로 갈까? 아, 어떻게 하냐. 아, 아, 어떻게 하지? 뭐냐지? 저기 왜 저기 creeper가 저기 있는 거죠? Creeper. 아, creeper! 아, 아, 진짜. 넌 날 잡을 수 없어. 아버지도 못한, 어휴. 으악! 어이, 무서워. 얘 생각보다 무서워요, 여러분. 에이, 여기서 다시 파자. 아휴. 정말 이 일째 밤도 엄청 무서웠는데, 이 일째, 그, 아침도 진짜 무서웠는데, 삼 일째 아침은 어떻게 하냐. 어휴, 무서워. 무서웁니다, 여러분. <laughs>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그죠? 아, 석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석탄 좀 있지? 아, 저기 광물 많았는데, 아. 아, 진짜. 아, 아깝다. 뭐 할 수 없죠, 여러분. 아, 다이아가 좀 나왔으면. 다이아 하나만, 여러분. 제발. 응. 여기. 아, 횃불이 없어졌어. 어, 여기 좀 있긴 한데, 나무도 있네요. 그럼 이 정도는 좀 더 팔 수 있죠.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응, 횃불 스무 개 정도 더 만들 수 있어요. 곡괭이도 문제 없는데. 그 문제는 식량이라는 거죠, 식량. 요놈의 식량. 아, 썩은 고기도 없고, 썩은 고기라서 먹고 싶은데. 아, 저기 하나 있구나. 저기 위에 하나 있어요. 그, 저번에 아기 좀비하고 써가지고 먹었던 그 썩은 고기 말이에요. 그리고, 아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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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마지막 횃불을 난 사용했어. 자, 횃불을 네 개만, 아니, 아니다. 하나, 둘, 여덟 개만 만들어줘. 아, 옛날에 횃불. 아, 이제 Y좌표 십오 이하로 내려왔거든요? 어떻게 하지, 이제? 출근은 계속하고 있는데, 석탄도 문제지만, 배고픔이 제게 다이아를 주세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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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문. 오! 와우. 드디어 다이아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처음으로 발견해, 발견했어요. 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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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해. 되어. 네. 다이아 이제 캐주도록 하죠. 회복한 다이아 채굴 시간. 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우. 여덟 개 채, 오, 제가 여덟 개, 지금까지 여섯 개를 캔 게 최고였거든요? 와우, 여러분. 드디어 다이아를 발견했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죠. 이거 다이아 갑바를 만들까요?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까요? 철을 찾고 있었는데 다이아가 나오다니. 와우. 랄랄랄. 랄랄랄랄랄. 도대체 뭔 노래니? 나나나나나. 오휴, 나선형이 좀 어렵긴 하지만. 어제, 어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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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라이터 보자. 라이터가 십, 구, 팔, 구, 팔까지 내려가네. 드디어 다이아를 찾았어. 오, 벌써 아침 밝았네요. 다이아부터 넣어볼게요. 다이아 넣고, 석탄 넣고, 이 많은 돌곡괭이 다 넣어주고, 하나 또 넣고, 그리고 조약도 넣고, 이 정도면 됐죠? 대충 됐네. 자, 아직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 때려 죽입니다, 여러분. 다 때려 죽입니다. 다 때려 잡아주죠. 아, 겁난데. 겁난다.
다, 다 덤벼, 다 덤벼. 덤비기만 해. 다 덤벼, 다 덤, 다 덤비기만 해봐라, 진짜. 다 덤벼, 다 덤비기만 해봐라고, 다 덤벼라고. 아, 배고파. 아, 아, 어떡해. 저기에서 만드는, 어? 크리퍼야! 크리퍼야. 오, 버섯도 진짜 많다. 나이스. 개득했죠. 오. 아, 터졌다. 아쉽다. 네, 일단 신난 걱정도 문제없고, 다이아도 문제없고, 와! 이야기를 천국이죠. 하하하. 아, 천국은 좀 그렇다. 자, 이제 저기 있는 버섯소를 많이 많이 잡으러 가죠. 하하. 오씨, 왜 버섯이 떠, 떠있니? 여기 제가 버섯, 오, 여기 왜 이렇게 산, 왜, 왜 탄감, 처인 줄 알았네. 자, 내 버섯들을. 죽어, 죽으란 말이야. 죽어, 죽어, 죽어! 아, 왜 이렇게 안 때려? 음, 익히지 않은 소고기. 왜 버섯을 안 때리고 있지? 아, 크리티컬, 크리티컬, 크리티컬. 아니, 아, 크리티컬 좀만 더 하자. 뭐해? 뭐하니? 아, 배고파. 오, 여기 맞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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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하하하. 죽어, 죽어, 죽으란 말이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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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귀엽다. 야, 너 어디가? 배고프지 달려지지도 않네. 어휴. 아프, 아프. 어, 여기는 버섯소가 진짜 많이 스폰되니까 괜찮을 거예요. 빨리 잡아야 돼요. 와우. 드디어 버섯소를 처음 잡아본 오렌지. 이 자막은 외워야 되는 거 아닌가? 헛, 헛, 헛. 버섯소에 좀 제발 희생해줘. 오, 우와. 갑바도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오, 열두 개. 음, 어, 저기 버섯소들 많다. 버섯소를 잡으러 갑시다. 후. 버섯. 버섯캐, 버섯캐란 말이야, 버섯. 버섯, 버섯 해가지고 버섯 스튜를 만들면, 그거, 팔 점 이 포인트의 엄청난 포만감을 제파, 에, 제공한답니다. 어떤 책에서 봤어요.
테러리로리. 자, 버섯들은 남김없이 다 캐줍니다. 오, 여기 버섯 맞네. 버섯 말고. 버섯 소 맞네. 버섯 소들아, 미안해. 나 위해서 널 잡, 너네 잡는 거야. 야, 죽어, 죽어, 죽으라 말이야. 야! 죽어, 죽어, 죽으라고! 가죽 방어구라고 만들까요? 그걸 만들어야 좀 폼이 나죠. 산이 옷은 입어야 되니까. 오늘, 오늘은 재밌는 사냥 타임이다. 아, 도대체 얼마 더 잡아야 되는 거 왜 이렇게 많아? 미안해, 소야. 하지만 내가 살기 위해서 너희를 죽여야 될 수밖에 없어. 좀 잔인한 오렌지. 왜 나한테 계속 오지? 더 맞고 싶어서? 더 맞고 싶지? 야! 야! 오, 두 점 때니까 죽네. 신기, 신기. 아, 어, 지금 도대체 몇 시야? 몇 시냐고? 몇 시냐? 오, 불쌍한, 불쌍한 버섯소. 네, 다시 집으로 돌아가 줍니다. 어, 힘들다. 오늘 하루 참 힘든 하루였어, 하하. 잘, 잘 떨어지주면 되죠. 아, 양갱이나 만들까, 양갱이. 어, 이렇게. 가자, 집으로. 정겨운 집으로 가자. 우후. 어, 어, 어? 저, 기, 여기 제 집 아니에요? 그럼 말고, 다시 돌아갈게요. 제 집이 어딘지. 어, 저기 있다. 어, 깜짝 놀랐네. 길 잃어버린 줄 알았어요. 오, 배고파서 이제 달려지지도 않아. 나무는 좀 더 캐고, 그걸 하러 가죠. 언젠가 하드코어 생존기도 해볼 생각입니다. 죽을 때까지 한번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육 편, 칠 편, 팔 편 아니면 십일 편까지 갈 수도. 아니, 십이 편, 십삼 편? 뭐, 최대한 오래 갈 수 있도록 해줘야죠. 왜 대체 뭔 말하고 있는 거지? 아이고, 나무를 최대한 많이 캐줘야 돼요. 버섯소가 의외로 쓸만해요.
의외로 좋아요. 그냥 일반 소보다. 왜냐면요. 뭐 일반 소는 우유를 제공하긴 하지만 버섯소는 우유 안 제공하긴 하지만요. 그래서 대신 버섯을 제공해주니까 뭐. 아니 그냥 비슷비슷하구나. 아, 죄송합니다. 잠시 헷갈렸네요. 어, 정말 교대픈 하루였어. 음, 석탄이 부족하니까 대신 목탄을 태워주죠. 여기와 네, 어휴. 빨리 익어라 목탄아. 잠시만요. 목탄 먹죠. 근데 내가 얼마나 찍었지? 조금만 더 하고 그만 찍죠. 숯! 예, 목탄이 숯으로 바뀌었죠? 일 점 십일 점 일 업데이트를 하면서, 그리고 그 뭐냐 그 피에서도 점점 최신 버전으로 가면서 그 목탄이 숯으로 바뀌고 그래요. 이제 마인크래프트가 점점 달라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 어... 참나무 묘목도 잊지 말고 좀 모아두죠. 오휴, 이제 얘 보고 크래퍼인 줄 알았어, 잉? 음, 뭐 해가 저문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여러분. 집으로 돌아갑시다. 이거 내가 꼭 깨부수고 간다. 침대 없으면 좀 불편하긴 해도 역시 제 예상대로 다섯 개 다 구워졌네요. 여기 넣어주고 하나, 둘, 잠시만, 구십, 팔십육, 이십사, 그러니까 하나 빼고 다 넣어줘야 돼. 아, 맛있는 저녁 시간이다. 어휴, 맛있다. 지금은 그 티가, 지금 배고픔 바가 세 칸 달긴 했, 세 칸만 달긴 했지만, 지금, 에, 그거, 체력관리 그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먹어주죠. 음, 여기 좀 어둡다. 음, 잠시만. 집을 좀 넓혀줄까요? 어, 밤이 다 됐다. 그냥 먹죠. 아, 그리고, 뭐냐, 그, 그릇도 만들어서 그릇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나? 오, 맞네. 내가 요새는 적중했어. 아, 그릇이 더 있어야지. 아, 이거나? 이렇게도 되네. 버섯 스튜가 엄청난 포만감을 제공한다고. 오, 꽉 찼다. 오, 가죽 열여섯 개? 엄청나다. 일단은 가죽 튜닉. 갑옷이, 갑바가 가장 중요해요. 옷은 입고 살아야죠. 하하. 그리고 또, 음, 가죽 바지, 레깅스, 레깅스. 바지도 입고 살아야죠. 바지 안 입고 살면, 아, 지금 티시 되는 거죠. 네. 아, 가죽 하나 남네. 아, 신발도 만들면 좋은데. 신발이 있어야 그 완전히 가죽 좋은데. 아, 발이, 발 아프다. 아, 발 아파. 아, 발 아프네. 너무 아파. 아. 옷을 입으니까 좀 사네요. 분위기가. 옷을 벗으면 좀 그런데 옷을 입으면 좀 약간 무장한 듯한 느낌이 드는, 좀 뚱뚱해진 듯한 느낌이 드네요. 네, 여기까지 해야겠죠? 네, 너무 많이 찍으면 좀 그러니까요. 어, 한 여기 정도에서 네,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 PC 생존기 삼 편이었고요. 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물론 재밌게 보셨다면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